평소에는 제가 선수 한 명을 가지고 시즌들을 정리해 줬었죠. 근데 오늘은 선수가 아니라 포지션을 좀 다뤄볼까 합니다. 수비수, 미드필더, 공격수, 그 중에서도 뭐 센터백, 중앙 미드필더, 스트라이커 뭐 이런 식으로 있을 것 같은데 오늘 다뤄볼 거는 센터백이에요. 센터백을 제가 세 가지로 정리했습니다. 피지컬이 강한 수비수, 민첩한 수비수, 똑똑한 수비수, AI가 좋다라고 하는 흔히 말하는 좀 넣어놨을 때 알아서 막아주는 그런 수비수들. 오늘은 요 세 가지 유형 중에서 피지컬 수비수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피지컬 수비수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은 반데이크랑 보아텡이 가장 좋아요. 어떤 시즌을 사야 되는지 제가 지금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할게요. 보아텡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13개가 나오네요. 초기에서 약간 중기까지만 해도 아무도 안 쓰는 수비수였어요. 왜냐면은 키는 큰데 몸무게는 많이 나가. 근데 체형은 건장 체형이야. 여기서 오는 역동작이 발생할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데 거기에 추가적으로 느려 터졌죠. 민벨도 박살났죠. 쓸 수가 없었는데 어느 순간 속력과 민벨 부분들이 개선되면서 엄청난 피지컬들이 단점이 아닌 장점이 되면서 올라왔는데 이렇게 선수 가치로 정렬을 시키고요. TC 밑으로는 다 버리세요. 민벨과 속력이 박살난 시즌이어가지고 다 버리시면 되고, 아니 뭐 누가 써보니까 좋다고 하던데 뭐 금카는 다르던데 뭐 스탯은 그런데 써보니까 어쩌던데 아닙니다. 절대 아니니까 그냥 제발 쓰지 마시고 밑으로 다 버리시기 바랄게요. TC 같은 경우에는 뭐 저강은 당연히 구려요. 고강으로 왔을 때, 특히나 이 금카 레벨까지 갔을 때 메리트가 엄청 있습니다. 스탯도 상당히 올라와 있고요. 이때는 또 보통 체형이어가지고 기본적으로 이 가지고 있는 역동작이 많이 줄어들었어. 거기에 제가 이 TC 금카를 강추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정도 가격대 30억 미만으로 구할 수 있으면서 이 스탯에 또 약간 역동작을 싫어한다고 했을 때 그 보통 같은 것들 나쁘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걸로도 추천드리고, 거기 추가적으로 이걸 추천하는 이유는 지금 급여 17의 농협 비에이라가 금카 기준으로 한 95억 정도, 그 다음에 7카 기준으로 한 20억 정도 위치하고 있는데 그렇게 몰릴 이유가 없어요. TC 보아텡에 급여 딱 1만 더 쓸 수만 있다면, 딱 1만 더 써서 급여 18까지만 갈 수 있다고 한다면은 일단 비에이라 7카와 비교했을 때 확실하게 앞섭니다. 스탯상으로 이렇게 확실하게 이겨주는 모습이 보입니다. 숨은 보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조금 물량이 조금 많이 부족하긴 한데 뭐 이런 부분들만 좀 해결할 수 있다고 하면은 충분히 메리트가 있다고 느껴져요. GR 보아텡입니다. 과거에는 급성비와 가성비가 적절하게 합쳐진 느낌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 적절함이라고 하는 숫자가 애매해진 느낌이 들어요.
아니, 급여를 낮은 느낌으로 쓰기에는 19라는 급여가 좀 거슬리고, 낮은 가격대로 해서 쓰기에는 60억 넘어가는 상황 속에서 이거를 좀 써야 되나? 금카로 갈 거면 TC가 훨씬 나은데? 라는 생각이 들면서 좀 애매해져가지고 GR 보아텡은 이제는 조금 빼야 되지 않을까. 19 챔스 보아텡인데요. 급여가 15밖에 안 돼요. 꽤나 준수한 스탯을 보여주고 있고, 근데 다만 이거는 여기서는 이제 100% 주관적인 내피셜로밖에 설명할 수밖에 없는데 AI가 다른 보아텡에 비해서 좀 멍청합니다. 보아텡 자체가 조금 뭐 바보탱이다 해가지고 좀 멍청탱이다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특히나 좀 더 멍청한 느낌이 들어요. 팀 케미를 풀로 받고 은카 이상으로 가준다고 한다면은 급성비로 이만한 수비수가 없다라고 보여지지만 아니라면 좀 비추. 자, 그리고 26CL 보아텡. 챔스에서도 잘하고 있고 스탯 향상도 많이 될 거라고 느껴지고 기본 베이스 스탯도 잘 나왔다고 판단은 되는데 섣불리 추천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문제가 뭐냐면 어디까지 올라갈지 일단 모르겠는 게 문제고, 두 번째는 가격 거품대가 좀 심하죠. 지금 1카 4억 5천인데 좀 비싼 느낌이 있어요. 이게 챔스라고 하는 친구들은 저급여의 스탯이 좋아야 되는데 급여가 이미 20이잖아. 20에는 또 주공이 있어요. 그래서 좀 애매한 느낌이 있습니다. LH 보아텡. 이때부터 이 뭔가 보아텡이라고 하는 선수가 애매한 게 아니라 확실하게 1대장급으로 올라왔던, 스탯들도 당연히 더 좋아졌고요. 움직임이나 이런 판단력이 좀 좋아졌습니다. 물론 보아텡에서 좋아져봤자 얼마나 좋아지겠냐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보아텡 내에서는 이 친구의 AI가 많이 올라왔어요. 이 시즌 AI가. 가격도 지금 많이 저렴하고 뭐 은카 6억에 이만한 수비수는 거의 없다고 봐야죠. 특히나 지금 수비 쪽에서 앞쪽으로 보내는 A패스가 이번 메타에 많이 중요해진 시점에서 양발잡이 메리트도 확실히 있고 가장 보편적으로 추천하는 보아텡입니다. 베테랑 보아텡 1카, 2카, 3카, 4카는 다 박살났어요. 장당 3, 4억도 했던 카드인데 버닝 때마다 너무 풀어버리니까 베테랑 보아텡이 이제 3천만원, 4천만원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카 가격이 꾸준히 유지되는 이유는 피파4 통틀어서 진짜 베스트 수비수라고 봐요. 건장인데 키 크고 몸무게 많이 나가는데 달리기가 빨라. 거기에 밸런스가 상당히 올라가면서 안정감도 더해졌어. 거기에 AI가 진짜 많이 올라갔어요. 베테랑부터는 확실히 1대장급의 수비수의 AI를 보여주고 이 파워헤더가 달려있습니다. 보아텡이 보통 파워헤더가 없는데 이 친구는 파워헤더가 달려있어가지고 헤딩할 때 안정감들, 코너킥에서의 그 헤더 득점 같은 것도 충분히 가능하게 만들기 때문에 베테랑 보아텡은 진짜 1tier 중에 1tier인 것 같아요. 은카까지 쓸 수가 있다고 한다면은 꼭 한번 써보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 보아텡을 좀 많이 정리해봤어요. 쓰신다고 하면은 대장팀도 많을 거고 그에 못지않게 바이에른 뮌헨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이 친구 보강이 제일 베스트일 수 있다는 점들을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피지컬 수비수로 갈 선수는 바로 버질 반데이크입니다. 진짜 많아요. 스피디하게 가겠습니다. 뭐 근데 좀 자세하게 정보를 얻고 싶으신 분은 제가 저번에 영상에서 반데이크만 다룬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피파온라인 3가 스탐의 시대였다고 한다면 피파온라인 4는 반데이크의 시대입니다. 완전 무결한 수비수로 성장했죠. 그러니까 얘도 처음에 나왔을 때는 그렇게까지 뭐 엄청나진 않았는데 이제 어느 순간 민벨이 완벽하게 보완이 되면서 발롱도르 2위까지 가는 그 타이밍에는 피파온라인 4 최고의 수비수로 성장을 했던 것 같아요. 특징이 뭐냐면은 시즌마다 스탯은 비슷할 수 있고 체형도 거의 똑같은데 체감이 달라요. 뭐 이거 잠깐 말이 실수가 있는데 1카 근본론과 피파에는 보이지 않는 스탯들이 있다라고 제가 생각하는 이유가 반데이크가 그래요. 체형이 똑같고 다 똑같고 스탯도 거의 비슷하게 빠지는 수준일 경우가 많은데 체감이 달라. 유형이 좀 다른 느낌이야. 그래서 그 유형에 따라서 제가 좀 설명을 많이 드릴게요. 이 가격 정렬을 하시고요. 이 COC 밑으로는 다 던지면 됩니다. 근데 요거 하나 한번 보고 가세요. 금카 수비수, 급성비가 좀 되는 수비수 중에서 한 명을 찾는다라고 한다면은 TC 반데이크가 아주 매력이 있습니다. 급여 15에 이만한 수비를 찾기가 힘들죠. 원래 엄청 비쌌는데 싸졌네. 지금 37억밖에 안 하네. 농협 BA랑 비벼도 크게 안 꿀릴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요거 숨은 보석이었네요. TC 반데이크 금카는 한번 체크해 보시고, TT는 TT 케미에서만 쓰세요. 나머지에서는 메리트가 없습니다. 라이브 시즌은 기본적으로 민벨이 구려 버리고, 자, 그 다음에 COC입니다. 아까 제가 말했던 상당히 특이한 선수, 반데이크 중에서 가장 유연한 시즌이에요. 이 유연한 계보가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은 COC랑 MOG가 뭔가 반데이크 치고는 매우 유연한 느낌입니다. 반대로 피지컬은 조금 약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그거는 반데이크 중에서 약한 느낌이지 다른 선수와 비교했을 때는 여전히 강하기 때문에 큰 단점으로는 안 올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 약간 반데이크의 역동작이 싫어요 하시는 분들께는 COC 반데이크 같은 스타일, MOG 반데이크 스타일이 좋은 거죠. 거기다가 지금 가격이 매우 저렴해요. 1억 4천, 6화 13억이기 때문에 아, 나는 피지컬이 필요한 건 알겠는데 그래도 이 너무 역동작 있는 거 못 쓰겠어 하면은 COC 반데이크 좋은 것 같고, 거기서 나 돈 더 있는데 그러면은 이 MOG 반데이크가 유연함을 가지고 있는 반데이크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심지어 이제 COC 같은 경우에는 헤딩 이슈가 있었어요. 얘 헤딩을 좀 못한다, 파워헤더의 부재 때문에 그런 거 아니냐 얘기했었는데 이제 MOG 반데이크 같은 경우에는 헤딩이 가능해집니다. 파워헤더가 있거든요. 랭커픽에서 MOG 반데이크가 꽤 높은 이유도 그런 이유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20챔스 반데이크 끝났죠. 리버풀이 탈락하기 전에 돌아온다 보장이 없습니다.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 19챔스 반데이크, 보편적으로 우리가 추천할 수 있는 반데이크죠. 은카가 지금 7억밖에 안 하는 이 시점에서 급여도 19밖에 안 합니다. 약간의 그 반데이크 치고는 아쉬운 AI가 있긴 있어요. 상대적으로 역동작도 좀 있는 느낌은 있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19급여의 이런 친구를 이 돈에 만날 수는 없죠. 19 TOTY가 있는데요. 그만 쓰세요. 이런 거는 19 TOTY 금카하면서 이런 거 아니야. 그만 쓰세요. 예. 막말로 아반떼 풀투닝 1억 갖다 넣어봤자 뭐 막말로 그게 뭐 얼마나 잘 나가겠습니까? 애초에 좋은 차를 사는 게 좋아요. 그다음에 19 TOTS, 예, 같은 이론입니다. 근데 그건 있어요. 19 TOTS 반데이크의 뭔가 묵직함을 원하시는 분들, 요거는 지금도 매니아층은 있는 것 같아. 근데 지금 굳이 얘네들을 구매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비싸고 생재고 메리트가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때부터가 약간 고민을 하게 만드는 시즌인데, 20 TOTS 반데이크 급여 22에 거의 완벽해졌죠. 달리기도 빠르고 민벨도 많이 보완되고 좋다고는 느껴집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MC 반데이크가 저는 훨씬 나은 것 같습니다. 심지어 이제 그 TOTS 같은 경우에는 생재기 때문에 가면 갈수록 비싸지고 있어요. 근데 MC 반데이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날짜가 3월 26일이기 때문에 좀 비싸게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은 요거 MC 시즌이 아이콘 에이전트에서 빠지면은 가격 떨어집니다. 그러면 가격 메리트가 엄청 올라가요. 그랬을 때 20 TOTS를 갈 이유는 전혀 없다. 오히려 MC 반데이크가 완성형이라고 보는 분들도 많고 저도 사실은 꽤 완성형이라고 봅니다. 성능이랑 스탯이 진짜 넘사예요. 만약에 은카 간다? 웬만한 아이콘들은 다 뚜까 팰 정도가 될 겁니다. 이 친구는. 그 시간 지나면 가격적인 메리트도 있어질 것 같고요. 여러모로 돈이 좀 있고 급여를 투자할 수 있다고 한다면은 베스트. 낮은 가격대에서 베스트가 19챔스라고 한다면은 좀 더 돈을 투자할 수 있고 좀 더 급여를 넣겠다고 한다고 했을 때는 이 MC 반데이크가 사실 최고입니다. 써보시면은 엄청남이 느껴져요. 아니 너무 빠르고 너무 민첩한데 피지컬이 너무 좋아. 거기에 건장 반데이크가 아니라 보통 반데이크라서 가지고 있는 역동작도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 MC 반데이크가 이제 향후에 가격적 메리트도 찾는다고 하면은 아주 강추하는 반데이크 될 거다 라고 느껴지고, 이 TOTY 반데이크가 사실은 정말 좋았어요. 근데 이제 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제가 봤을 때는 MC 반데이크에 밀릴 거다. 가격적으로도 MC 반데이크는 갈수록 고강을 살 수가 있고 TOTY 반데이크는 그렇게 고강을 못 사겠죠. 이제 MC 반데이크가 20 TOTY 반데이크는 그냥 잡아낼 것 같습니다. 마지막인데 21 TOTY와 이제 MC 반데이크를 비교를 해야 돼요. 본인이 아 나는 3카 못 쓰겠어, 아 은카 아니면 못 쓰겠어 라는 분이 아니라면은 비교할 게 없어요. 21 TOTY는 진짜 끝판왕 중에 끝판왕입니다.
이 21 TOTY 버질 반데이크가 성능이 아이콘 캠벨보다 좋아요. 반데이크 중에 최고는 당연히 21 TOTY인데, 다만 문제는 본인이 은카를 써야 된다거나 은카 케미를 받아야 된다거나 반데이크라는 피지컬 수비수를 쓰면서도 역동작에 예민해서 저는 권장은 진짜 못 쓰겠는데요 하는 분들은 MC 반데이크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TOTY 반데이크는 진짜 역대급이라는 거. 이거 원래 7억이었어요. 근데 지금 뭐 10억까지 오르긴 했는데 10억도 안 되는데 아이콘 100억, 150억짜리 수비수만큼 해요. 반데이크 내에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가진 돈 10억 내외로 만나볼 수 있는 진짜 끝판왕 수비수이기 때문에 한 번은 좀 강추드려 보겠습니다. 요렇게만 조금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수비수를 세 가지로 나눈 것 중에서 피지컬 수비수 여러 명 있었지만은 그 랭커 초이스와 그다음에 제가 봤을 때 가장 많은 선택을 받았고 가장 좋은 수비수 두 명을 좀 정리해 드렸습니다. 요거 보시고 한번 잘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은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리고요. 또 궁금한 선수나 궁금한 시즌들 있으시면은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